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속눈썹 펌을 좀 혼자서 해보려고 해요. 원래는 샵에 가서 한 2달 단위로 계속 꾸준히 받았었거든요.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한 번 받는데 한 4만 원 돈이 들어요. 그래서 셀프로 할 수 있는 속눈썹 펌 키트를 샀어요. 쿠팡에서 제일 댓글이 많은 평점이 높은 제품으로 샀거든요. 아던샵 셀프 속눈썹 펌 세트. 진짜 제대로 되기만 한다면 나는 뽕을 뽑는 것이다. 먼저 살짝 뜯어봤어요. 설명서가 들어있더라고요. 펼치는 순간 아, 역시 돈이 최고구나. <laughs> 해야 될 게 되게 많네. 일단 뜯어보면은 되게 많은 게 들어있어요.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눈가에 유분기가 없어야 된대요. 요거에 프라이머를 묻히래요. 요 프라이머. 속눈썹이 너무 직모거나 억센 경우에는 뷰러를 살짝 해주라고 적혀있거든요. 로드를 내 눈에 맞는 크기를 골라야 돼요. 미디움? 미디움? 나 S인가? 이게 굉장히 쉬운 게 아니네요. 괜히 전문가가 있는 게 아니긴 해요. 저 예전에 대학교 다닐 때 친구가 한번 해준 적이 있거든요. 기집애 잘하는 거였어. 제가 바짝 속눈썹을 좋아하거든요. 그러니까 바짝 속눈썹을 해보긴 할 텐데 요걸로 쓸어주래요. 아, 이 앞쪽을 잘 붙이기가 되게 어렵네. 여기가 자꾸 로드가 떠요. 근데 뭔가 내 느낌인데 이 과정이 진짜 잘해야 뒤에 과정들이 순탄할 것 같아요. 아씨, 아씨, 놔라, 놔라. 되게 잘 붙인 것 같은데 집에 가고 싶어요. 아니, 그만하고 싶어요. 낱개 포장돼 있네. 오, 딱 좋다. 이 파마약 냄새 나던 아이가 너구나. 덮개 같은 게 있거든요. 저는 이렇게 덮어주고 떼고 이걸로 긁어내라고 했어요. 크림을. 또 아까랑 똑같은 거 반복이에요. 1이랑. 12분 갑시다. 드디어 또 12분이 지났습니다. 화장솜에 프라이머를 묻혀 크림을 깨끗이 닦아달래요. 떼어내주세요. 실패까지는 아닌데 솔직히 샵에서 한 느낌 정도까지는 아니에요. 일사불란하지 못해요. 뭔가 정돈된 느낌은 좀 적어. 내가 똥손은 아닌가 봐요, 여러분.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이런 느낌.
근데 개인적으로 친구들끼리 모여가지고 막 수다 떨면서 집에서 놀 예정이다 하시면은 갖고 가셔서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샵이랑은 비교하시면 안 될 것 같다. 이번 한 번만 이쪽도 그냥 제 손으로 하고 다음부터는 샵을 갈 것 같습니다. 리뷰 영상이 몇 길이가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짧을 것 같긴 한데 실제 시간은 굉장히 짧지가 않아요. 지겨워요. 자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언제나 예쁜 하루 보내세요.
You feel alive, let's hit the dance floor. Don't work too hard, might break a backbone. Return of the Mac, the king is back though. Corvette and cash, I never lack those. She saw the stone, you know how that go. Fatality, my diamonds that cold. Versace trunks, I hit my backstroke. Knock on the door. She at the back row. All I really take is a little taste. Island girl, blue eyes with a little bass. Here for the